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석군은 1000가지 걱정이 있고 만석군은 10,000가지 걱정이 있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하지만 우리 몬딱에는 해당되지 않는 이야기 같아요. 10명이 모이면 10가지 행복이, 100명이 모이면 100가지 행복이 생기는 것 같거든요. 오늘도 훈훈한 소식이 가득한 몬딱 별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에도 아주 훈훈한 소식으로 시작합니다. 몬딱과 협업하고 있는 문화공간 토은에서는 여름방학을 맞아 안덕 지역아동센터 아동들을 초대하여 즐겁고 특별한 하루를 함께했습니다. 아이들은 고사리 같은 손으로 쿠키를 만들며 달콤한 추억을 쌓았고, 초록이 가득한 토은숲에서는 자연을 오감으로 느끼는 숲체험도 함께했답니다. 이날 몬딱의 시니어 동아리 안덕 에어로폰 팀은 아이들을 위한 아름다운 연주를 선물했고요. 몬딱 나눔이 봉사단의 단장이신 서성술님은 마법 같은 마술 공연으로 아이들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웃음과 감동이 가득했던 하루. 토은과 몬딱은 앞으로도 여름과 겨울방학, 지역 아동들을 위한 따뜻한 나눔을 이어갈 예정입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문화예술 소식입니다. 토은 문화공간에서 박은숙 캘리그라피 작가 초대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박은숙 작가는 서귀포에서 홍운화실을 운영하며 지역 주민센터의 캘리그라피 강사로도 활발히 활동 중인데요. 특히 제주어 캘리그라피를 통해 아름다운 제주어의 매력을 알리는 작업을 꾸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가을에는 박은숙 작가와 함께하는 캘리그라피 수업이 몬딱에서 오픈될 예정이어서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8월 11일까지 진행되며 손글씨로 전해지는 따뜻한 울림을 느껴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많은 관심과 관람 부탁드립니다. 동아리 소식입니다. 이번 주에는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날려줄 특별한 동아리 소식이 함께합니다. 바로 몬딱 첨벙 물놀이 동아리. 홍민아 단장과 함께 중문 바닷가에서 스노클링을 즐기며 뜨거운 햇살 아래 시원한 바닷속 풍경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투명한 바닷속에서 펼쳐지는 형형색색의 물고기와 해초들, 거기에 웃음 가득한 회원들의 모습이 더해져 여름 풍경을 더욱 아름답게 물들이고 있습니다. 첨벙 첨벙 바다와 함께하는 몬딱의 여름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다음 동아리 소식은 몬딱의 와인 동아리 소식입니다. 황한나님과 함께하는 몬딱 와인 동아리는 7월 정기 모임을 특별한 공간에서 가졌는데요. 바로 몬딱의 대물 낚시꾼 정현섭님의 영락리 가옥 집들이 현장이었습니다. 정현섭님은 오래된 제주 구옥을 3개월 동안 정성껏 리모델링한 끝에 멋진 감성 공간으로 새롭게 탄생시켰는데요. 이날 와인 동아리 회원들은 새 공간을 함께 축하하며 조촐한 파티와 와인 시음회를 즐기며 따뜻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정현섭님의 새 보금자리 축하드리고요. 와인처럼 깊고 그윽한 이야기들도 계속되길 응원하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그동안 잠시 휴식기를 가졌던 아름다운 제주어를 이야기하는 프로그램 아제
오랜만입니다. 서울 다녀오셨어요?
네, 얼마 전에 다녀왔어요.
속닥속닥이 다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그렇구나.
예뻐졌어요?
예, 훌륭해졌어. 더 멋있어.
이제는 이름도 새롭게 아름다운 제주어를 찾아서 몬딱 제주어 탐험대로
서울물 먹었어요. 아, 이천 쌀밥을 많이 드셨나 보다. 더 얼굴이 하얘지셨어.
네, 정말로 먹고 왔어요.
거듭나며 더 많은 분들에게
냄새가 너무 좋던데요?
오늘은 이제 제주도에서 왔으니까.
제주어의 매력을 알릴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고요.
이번 이야기는 JIBS 프로그램 방풀을 통해 TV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 좁쌀 있잖아요. 저는 어릴 때 뭐 좁쌀밥 먹은 기억은 별로 없는데 좁쌀만으로도 밥을 지어서 먹었대요.
기획과 진행을 맡은 김영호님, 이채원님이 여전히 함께하고요.
그러면 좁쌀 알갱이가 되게 잘잖아요.
홍성은님도 곧 합류할 예정입니다.
좁쌀밥은 먹다가 이렇게 재채기가 많이 나오고 걸려서 그런 기억이.
촬영에는 고병조님, 지왕근님이 수고해 주시고 있고요.
꾸럭을 한번 합시다. 물꾸럭.
제주의 마음을
물꾸럭 식당이 있어요?
예.
제주의 말에 담아내는 이 소중한 여정에 많은
물꾸럭에 물꾸럭은 없더라도.
문어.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문어는 안 팔어.
그럼 뭐가 있어요?
그래서 간판만 물꾸럭이야.
영상 제작에 함께해 주신 분들께
아, 그래요.
왕꽃만 식당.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람을 잇고 재능을 나누고 문화와 예술을 즐기는 이야기, 몬딱 별별 뉴스, 다음 주 월요일에 돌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